그래서 여기 보면 삽입에 보시면 여기 이제 스마트 아트라고 있어요. 여기 보면 계층 구조형이라고 있습니다. 그래서 계층 구조형의 첫 번째 걸로 하셔도 되고 아무거나 상관없습니다. 이렇게 해서 내가 골라주시면 되겠습니다. 그리고 확인 누르시면 되겠습니다. 이렇게 해주시면 됩니다. 여기다가는 이제 대표이사, 그 다음에 여기는 이제 감사. 그래서 대표이사 밑에 누가 있냐면 이제 여기다 팀이 이제 부서가 있습니다. 그래서 영업부, 그 다음에 총무부, 그 다음에 인사부가 있습니다. 그래서 일단 부서를 하나 더 추가하고 싶어요. 그러니까 우리 회사는 부서가 4개가 있네요. 하나가 모자랍니다. 그래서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형 추가 누를게요. 그래서 뒤에 도형 추가 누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인사부를 기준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추가, 뒤에 도형 추가. 여기다가 뭐라 입력할까요? 여기다가 이제 관리부라고 하겠습니다. 그래서 이제 부서를 만들었습니다. 이제 근데 또 부서도 보면요, 이제 이 부서에도 뭐 팀이 있겠죠. 그래서 요 영업부 밑에다가 또 부서를 더 만들게요. 영업부 밑에다가 또 부서를 만들겠습니다. 그래서 얘를 클릭하고요. 마우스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형 추가입니다. 그래서 어떻게 할 거냐면은 그 하위 부서 있죠. 하위 부서. 그래서 영업부 밑에는 뭐 영업 1부가 있고 영업 2부가 있을 수가 있죠. 그래서 여기서 어떤 걸 추가를 할 거냐면요. 그 아래 도형 추가라고 있잖아요. 아래 도형 추가. 누르면 이렇게 도형 추가됩니다. 그래서 여기다가는 영업 1부. 그 다음에 이제 영업 1부 밑에 또 부서 하나 또 추가를 하겠습니다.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추가에 뒤에 도형 추가. 영업 2부. 그 다음에 또 오른쪽 버튼 도형 추가 뒤에 도형 영업 3부. 보고요. 여기다는 총무부도 제가 또 팀을 하나 또 만들어 보겠습니다. 총무부 기준으로 마우스 오른쪽 버튼 도형 추가, 아래 도형 추가. 그래서 총무 1부 오른쪽 버튼 눌러서 도형 추가에 뒤에 도형 추가해서 총무 2. 뭐 이런 식으로 해가지고 이제 우리 이제 회사 조직도를 만드는 겁니다.